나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역대하 7장 16절입니다. 역대하 7장 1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다.
자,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의 집에 있다 그랬죠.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에 얼마나 관심이 많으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짓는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귀하게 생각하십니다. 당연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귀하게 생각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있잖아요. 스바냐서 3장 10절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얼마나 귀하게 생각해 주시는지 알려주시는 말씀이 스바냐 3장 17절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자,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자, 주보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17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스바냐 3장